Sorry, sorry, sorry.
아, 저 털고 해야 돼요?
네, 털고, 털고.
네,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배우 류준열입니다. 지금 저는 그 강남 소방서에 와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밤낮으로 애써주시는 소방관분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편하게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우리 이렇게 애써주시는 소방관분들의 처우 개선과 국가직 전환을 위해서 응원하는 릴레이 캠페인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원래는 이렇게 챌린지 go, 소방관 go 챌린지 하면은 이렇게 쏟아주셔야 되는데 방송을 시작한다고 하시니까 선생님께서 마음이 급한 나머지 미리 조금 쏟았는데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 캠페인 굉장히 의미 있는 캠페인으로서 제가 평소에 사랑하고 존경하는 정우성 선배님께서 저에게 지목을 해주셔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이 캠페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서론이 길었고요. 당장 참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방관 go 챌린지! 네, 여러분.
네, 저거 털어줘요.
네, 이렇게 도전을 순식간에 마쳤는데요. <coughs> 이렇게 지금 이런 하얀 밀가루를 뒤집어 쓴 이유는 우리 소방관 분들이 현장에서 이렇게 화염과 이런 비슷한 잿더미와 함께 이렇게 눈도 보이지 않고 숨 쉬기도 힘겨운 그런 상황에서 일을 하고 계신다고 해요. 그래서 간접적으로나마 아주 작게나마 이렇게 참여해보는 걸로 이렇게 좀 도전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캠페인을 보시고 이렇게 애써주시는 소방관분들에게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이 소방관 챌린지가 많이 많이 퍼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성 선배님이 저를 지목했듯이 저도 이렇게 한 분을 지목을 해야 되는데요. 오늘도 이렇게 촬영에 임하고 왔던 영화 돈에서 함께 호흡을 맞추고 계신 우리 유지태 선배님께 이런 좋은 캠페인을 추천해드리고자 합니다. 유지태 선배님 꼭 도와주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우리 전국에 계신 소방관분들에게 많은 응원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캠페인을 SNS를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전달을 해주시면 SNS는 더 이상 인생의 낭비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우리 소방관분들 이렇게 응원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또 좋은 기회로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